자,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주주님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지금 에코프로가 NXT 거래소에서 좀 활발히 거래가 되고 있죠. 그러나 중요한 포인트는 이 81,700원, 그러니까 어제부터였죠. 이 80,000원대에 올라오면서부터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눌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오늘 본격적으로 이제 음전을 했죠. 일봉상의 구름도 상당히 위태로운 상황이기도 하고 여기 매물대가 많이 쌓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투자자 여러분들이 상당히 좀 불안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이 조금 더 활발한 움직임이 나왔고 강보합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캔들은 음봉 형태로 지금 마무리가 되는데 시가가 16,800원이기도 하고 종가가 16,300원이어서 이렇게 나타난 현상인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 두 종목 다 좀 특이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일단 설명부터 드려보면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매도가 나왔고 기관도 거의 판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비엠은 오히려 외국인하고 기관은 더 샀습니다. 특히 오늘 금융투자가 상당히 많이 매수가 들어갔는데 지금 주가가 좀 불안한 형태로 지금 마무리가 됐죠. 이거 이유가 있는데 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들으셔야 앞으로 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가 되니까 여러분들 꼭 들으시고요. 자, 봅시다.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땠어요? 삼성전자가 지금 장중에 99,000원에서 지금 저항 맞고 이렇게 딱 마무리가 됐거든요. 상승분 다 반납하면서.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 삼성전자 거래대금 얼마예요? 3조 5천억 원. SK하이닉스 거래대금 3조 1천억 원. 삼성전자가 지금 3조가 터져가지고 와 진짜 거래량 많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바닥 대비해서 55,000원부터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대금은 과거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 반도체 잘 나가고 있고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도 하도 귀답게 들었을 테니까 굳이 설명은 안 드려도 여기서 지금 자금이 움직임이 어떻게 변했는가를 잘 봐야 되는데, 원래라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는 반도체 덩치가 가장 크잖아요. 이 반도체가 죽으면은 2차 전지로 그 자금이 몰려오는 게 기존 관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는 그렇게 됐고, 그러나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이 과정에서 원래는 반도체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게 되면 2차 전지로 가야 되는데 이 자리를 누가 인터셉트 했어요? 한화오션과 현대차. 이 두 종목이 지금 거래대금을 흡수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8천억 돌고 마무리가 됐죠. 한화오션은 오늘 6% 상승이 나왔죠. 현대차도 똑같고. 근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오늘 브리핑을 드렸었냐면은 오늘 오전에 브리핑 내었던 내용이죠. 10월 21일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의미 있는 구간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그 뒤로 후발주자 현대차가 올라오고 있다. 경주 에이펙 행사가 코앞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관세 협상에 대한 내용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관세 협상이 기존 25%, 15% 나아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무엇이 수혜가 받을까요?
반도체를 포함한 국내 자동차 시장이 수혜를 보일 전망이기 때문에 자금이 현재 이동 중에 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에서는 섣불리 움직이기보다 지켜보는 게 좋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종목 말씀드렸고, 그 중에서도 오리엔탈 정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11,080원에 말씀드렸죠. 11,080원 득도하게 되면 이 자리예요. 그러니까 약 5%, 6% 정도 단타 자리가 나왔는데 아마 이 움직임은 내일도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내일 모레도 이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좀 희망이 없느냐? 이건 좀 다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 에코프로비엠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거래대금 이거 보이십니까? 아래 하단에 요거 이게 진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참 운이 너무나 좋고, 특히나 이 에코프로만 해당되는 소리인데 에코프로 그룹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우리 2차전지 사이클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2차전지가 과거엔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2차전지 여러분들도 거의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과거에는 전기차에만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2차전지가 소모가 되는 곳이 엄청 많아졌죠. 과거에는 이제 전기차 외에 뭐 전동 공구 이런 데로만 되게 조금 조금씩 사용이 됐는데, 이게 뭐가 나오면 좀 판이 바뀌었냐면 로봇, 그리고 이번에는 데이터 센터로 통용이 됩니다. 우리 로봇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지금 시장에서 엄청나게 핫하잖아요. 이 로봇에도 우리나라의 2차전지 시스템이 들어가게 되고, 데이터 센터가 지금 가장 큰 화제라는 거예요. 이 데이터 센터에 배터리가 왜 들어가지? 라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배터리 셀 같은 경우 보게 되면 보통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게 플러스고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돼 있고, 이 배터리가 ESS로 통용이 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energy storage system, 에너지 저장 장치를 이제 말하게 되는 건데, 데이터 센터 여러분들 이거 관련해 가지고 어떤 게 많이 떴죠? 맞아요. 원전이죠. 그러니까 이제 원전에서 발전을 왕창 해가지고 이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보내주는데, 이 원전을 하는 이유는 24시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야 된다는 소리잖아. 근데 배터리가 왜 필요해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24시간으로 하겠지만은 갑작스럽게 정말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전원이 공급이 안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 뭐 체르노빌 사건, 후쿠시마 원전 사건처럼 엄청난 자연재해가 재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인재죠. 이건 자연재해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에 붙을 수밖에 없는 게 ESS 저장 장치다. 뿐만 아니라 24시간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하게 되면은 이 전력이 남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전력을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는 게 ESS 저장 장치다. 그럼 여기서 왜 제가 에코그룹이 지금 여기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냐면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과거의 투자 이력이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 뉴스를 보여드릴 건데, 자, 이 뉴스예요. 과거에 2023년도에 투자했던 내용인데 이제 이게 빛을 발한다는 거죠. 에코프로비엠 SK온 포드, 캐나다 퀘벡의 연간 4.5만 톤의 양극재 공장 설립을 나섰다. 그러면서 이 사진 여러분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게 지금에서야 빛을 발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뉴스 언제 나온 거예요? 2024년 8월 20일이다. 23년 8월 20일 주가 언제? 한 이쯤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최고점에서 나왔던, 그러니까 회사가 정말 잘 나가던 시기에서 나왔던 뉴스인데 이 소재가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빛을 발했다는 겁니다. 이 산업의 사이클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아다리가 맞게 되면은 2년 뒤에나 이제 빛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저기서 이제 양극재 45,000톤 만들어내는 게 무슨 효과가 있냐면은, 지금 데이터 센터도 참 중요한데 가장 지금 화두로 올라가는 게 뭐예요? 관세잖아요. 이 관세에 대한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캐나다는 미국과 국경을 맞닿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퀘벡이라는 지역이 어떤 곳인지 잘 한번 설명드릴 건데 이 지도로 또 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퀘벡 지역이거든요. 퀘벡인데 지금 이 검정색 선 보이죠? 이게 뭐냐면 국경이에요. 근데 여기가 퀘벡이 어디랑 가까워요? 뉴욕이랑 상당히 가깝죠. 육로로 충분히 미국 땅으로 양극재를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 퀘벡 지역의 한 이유가 궁극적으로 있는데 이 캐나다 퀘벡 지역이 여기 지정학적으로 상당히 유리한 이점이 있습니다. 애초에 여기는 지하자원이 상당히 많아요. 리튬, 니켈, 흑연 이러한 지하자원들이 상당히 많기도 하고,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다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이 공급망 내재화 이게 가능해진다는 거죠. 캐나다 퀘벡 지역에다 양극재를 조달하게 되면은 이 퀘벡 지역에서 나오는 리튬, 니켈, 흑연에 대해서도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는데, 중요한 프로젝트는 여기 캐나다 연방정부랑 캐나다 주정부가 IRA에 대응을 해가지고 미국의 관세법이죠. 이 자국의 공장을 유치하면 막대한 보조금과 세제 혜택을 지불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이 배터리 사이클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도 진짜 대기업단에서 이제 2차전지를 뛰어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만 잘 넘기면 됩니다. 그러면 살아남을 수 있어요. 왜? 지금 여러분들 11월 1일부로 중국산 제품들 뭐예요? 관세 100% 기존에 있던 거에서 플러스로 붙게 되죠. 이 사이클만 진짜 잘 넘기게 되면 이 투자가 빛을 발하게 되면서 에코프로 다시 한 번 더 비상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꺾이기 시작하는 느낌이 들게 되면은 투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매물대가 생겨버렸죠. 이게 중요한 게 지금 베이지색 띠로 되어 있죠. 이게 여기 쌓여 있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 하단에 있는 거래 요 대금을 차트로 옮겨놓은 겁니다. 어느 구간에서 거래가 많이 되는지 그럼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거. 이런 경우에 정말 잘 들어맞는 지표가 피보나치 조정대라고 있어요. 요거를 이제 적용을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수학적 확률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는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는가에 대략적으로 볼 수 있는데 최저점과 최고점을 이으면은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 좀 보기 좋게 검정색 선으로 하고 포인트를 3포인트로 늘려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현재 고점에서 저항이 맞고 내려왔을 때 다음번 지지가 나올 자리들을 체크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73,128원이 먼저 한번 지지 라인이 될 수가 있고, 만약에 이게 뚫린다면 67,760원. 근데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 문제가 뭐냐면은 이 차트대로 가면 좋겠지만은 이게 폭이 커요. 자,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67,760원까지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마이너스 11%가 찍히는 거예요. 최고점에 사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6% 그러면은 17% 하락이랑 이렇게 다시 반등이 나오더라도 음전입니다. 마이너스 구간이느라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이렇게 나와야 그림이 그려지는 건데, 이렇게 안 됐을 경우에는 계속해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다만 이번 ESS 사이클과 그리고 관세에 대한 협상에 대한 내용이 11월 1일부터 어느 정도 좀 드러나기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 경주 에이펙 기간 동안에는 변동성이 상당히 클 텐데, 차라리 이 변동성이 커지는 기간 동안에는 제가 운영 중 소통방에서 아까 오리엔탈 정공 말씀드렸죠. 이러한 관세에 관련돼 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는 영향이 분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는 조선업이 거의 그 타겟으로 잡혀 있다고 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장기적인 종목 나오게 되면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 특히나 에코프로 지금 이제 에이펙 기간 동안에 저는 이제 경주 갈 거예요. 관련해 가지고 뉴스 속보 나오는 거, 그리고 지인들 이미 다 준비 중에 있는데, 이때 어떤 얘기가 나오는 제가 속보로 여러분들한테 이 소통방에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에코프로 투자자 여러분이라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에코라고 남겨주시면은 아, 에코프로 그룹주 투자자 여러분이구나 하고 제가 인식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뭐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 그리고 그 외에 에코프로 관련된 속보 소식까지 제가 하나하나 책임지고 여러분들 전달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게 한 분도 빠짐없이 들어오셔야 이게 영상으로만 보고 끝나면은, 예를 들어서 아무리 제가 좋은 소식이어도 여기다 옮겨놔도 여러분들이 보고 다른 지인들한테도 막 전파를 해줘야, 아, 지금 에코프로는 단순하게 급등의 사이클이 아니라 이건 의미 있는 거래 대금이 터져주었고 이것이 다음번 추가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구나를 인지하고 있어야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에이 뭐 난 괜찮아 하고 끝나버리면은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주가 상승하는 거 원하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2차전지 사업이 워낙 판이 커져갖고 이게 자칫 잘못되게 되면은 우리나라에도 정말 막대한 손실이에요. 저도 잘 되기를 원하는 분야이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속보 같은 경우 여러분들 돈 되는 정보도 제가 불어다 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들어오시고 연락 남기세요. 핸드폰 꺼내 들으시고요. 010-4438-5734 여기로 에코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후속주 하나 준비해놨는데 이번에 경주 에이펙 행사 마무리되고 나서 그 다음 사이클은 우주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와 관련된 기업 중에서 제가 한 종목 뽑아놨어요. 바로 이어 설명드릴게요.
자, 최근에 들어서 미국에서는 우주와 관련된 프로젝트에 어마무시한 투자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이 두 기업이 지금 주제로 떠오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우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투자가 이뤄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바로 즉각적인 이 우주항공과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 대비해서 무려 10% 이상 평균 상승률이 나는데, 이게 불과 1년 사이에 엄청난 투자 사이클이 돌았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ASTS라는 기업은 바닥 대비 244%가 상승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대세 상승을 보여주었고, 로켓랩이란 기업은 1년 만에 1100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 우주항공 숨어있는 진주가 무엇이냐, 다음번 ten bagger 10배 가는 종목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도 한국형 우주발사체인 누리호와 나로호의 발사를 본격화하면서 본격적인 우주항공 경쟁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이러한 우주항공 붐에 우리도 10배 가는 종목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우주발사체의 필수 요소인 이 특수 금속을 국내 모 기업이 생산 중인데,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이면서 매출이 어마무시하게, 특히나 우리가 지금 집중 중인 우주항공 분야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군도 상당히 호조를 보이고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 22년에 우주 관련된 매출액이 10억 수준이어서 현재 2025년 분기 기준으로 해서 16억으로 약 8배 이상 매출이 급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미국의 나사 그리고 스페이스X의 본격적인 성장세가 눈에 띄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폭발적인 성장을 메인으로 해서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구간에 돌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이번 연도 8월을 기점으로 해서 들어오게 되면서 대세 상승의 코앞에 나와 있는 이 기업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대박 가는 바닥 대비 10배 나오는 그러한 종목 황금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한 주라도 싸게 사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10배 그 이상 가는 종목을 싸게 한 주라도 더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04438에 573 여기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브리핑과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문자로 바로 4438-573 여기로 기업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설명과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한 내용도 같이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